나도 호랑이 문신하려고 도안대로 그려달라고 타투이스트한테 말했는데
어! 경련제 쏘고요. 어우, 14일 4시 반이에요.
젠장 그래도 우리 엄마는 좋아하시겠네.
4시 50분이에요. 5시 다 됐어요.
딸이 나한테 타투해줬다.
어우, 구토제를 온몸에 갖다 때려부는 거예요 지금. 구토제를 온몸에다가. 와, 미친 새끼들. 온몸에 그냥 자글자글 자글자글 저기 뭐야, 응? 물총 쏘듯이 온몸에다가 때려보여 지금. 어우, 어우. 카메라만 켜면 경련제 쏘고요. 안 쏘다가 오늘 하루 종일 안 쐈어요. 카메라 딱 켜니까 경련제 쏘는 거예요 지금. 아우, 눈물 흘리게 해놓고 눈에다가 또 소금물 쏘고요. 어? 염화나트륨. 예? 와. 와, 숨을 못 쉬게 호흡곤란제하고, 예? 온몸에다 스테아린산 칼슘하고 구토제 갖다 때려부는 거예요. 미친 사이코 새끼들. <laughs> 멈추네요. 예? 싹 멈춰요. 와, 이 정신건강복지센터 이거 외부 치료기라고 이거, 어우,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예? 보이지 않는, 예? 국민들을 고문하고 죽이고 자살로 위장하고 사고사로 위장하고 질병사로 위장해서 방역이라고 지금 인간 살처분을 하고 있죠. 예? <clears throat> 와, 하루 종일 그냥 때려붓다가 죽으라고 때려붓는 거예요 지금. 와, 미친 새끼들. 아유, 사이코 새끼들, 나치 새끼들. 정확하게 기록으로 남깁니다. 왜 이 지랄들 했는지 지금 이 시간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한 의료인들 찾아가지고 전부 물어볼 거예요 제가. 예? 왜 이랬는지 도대체 국민들한테. 미친 새끼들. <coughs> 물어본다니까 <laughs> 경련제 쏘고 구토제 쏴요. 응? 미친 새끼들. 에이. 나치 새끼들, 사이코 새끼들. 병신이에요, 병신. 21세기 병신 새끼들. 에이. 얼굴에다 쏴요? 얼굴에다. 이 새끼들은 추석인데 <laughs> 국민들한테 화학무기 쏘고 고문하고 죽이고 피 묻은 돈 빼앗아가지고 조상님들한테, 에? 제사 지내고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처먹나 봐요. 이 새끼들은 연휴인데도, 에? 쉬지도 않고 밤낮으로 국민들 화학무기 쏘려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밤낮으로 출근들 하는 새끼예요. 이 사이코 새끼들은. 미친 사이코 새끼들. 에이.
<clears throat> 얼굴에다 경련제 써요? 사실 아닙니까? <laughs> 거짓말하는 거야 내가? 예? 미친 사이코 새끼들. 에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불쌍한 새끼들. 작가의 기록으로 남긴다. 왜 말을 못해야 됩니까? 이렇게 화학무기로 고문을 받고. 예? <clears throat>